네, 제가 화물하면서 실수했었던 거, 실수를 한 적이 좀 돼요. 그래서 그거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우선 처음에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물망을, 물건을 상차를 하고 그물망을 이제 치잖아요. 그 다음에 하차지 가서 이제 그물망을 벗기고 그 다음에 이제 물건을 하차를 했는데, 그물망을 벗긴 다음에 그 옆에다가, 저쪽 옆에다가 놔둔 거예요. 놔둬놓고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이제 그물망을 거기 현장에다 놔두고 왔어요. 그물망 그 며칠 쓰지도 않은 건데, 새 건데. 우선은 이제 그거를 다음 이제 물건 실어 간, 갔을 때 이제 알게 된 거예요. 몇 시간 뒤에. 그래서 그쪽에다가 그물망 그쪽 공장에다가 현장에다가 전화를 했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으시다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그물망을 다시 샀었던 기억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다음부터는 그 그물망을 차에다가 아예 묶어버렸어요. 어, 묶으면은 이제 따로 떨어뜨릴 일도 없고 차에 놔둘, 저기 밖에다가 놔둘 일도 없으니까 그냥 차랑 묶어버렸거든요. 그래서 현장 가면은 막 정신없고 막 투닥투닥거리고 시끄럽고 그러면은 이게 정신을 좀 놔, 놓는다고 해야 되나? 정신을 좀 놓게 돼요. 초-, 특히 초창기 때 막 옆에 사람 막 물어보고 막 차 빼달라고 하고 여-, 저기서 시끄럽게 하고 막 그러면은 정신없거든요. 그래서 그때 좀 정신을 좀 차리셔야 돼요. 저처럼 물건을 하나씩 놓고 오면은 그물망도 몇만 원 하거든요. 아, 그러고 보니까 그 탄력바도 한번 놓고 온 적이 있거든요. 놓고 와가지고 없어져가지고 그 탄력바도 새 거였는데 새 거였으니까 누가 가져갔겠죠. 그 탄력바도 한번 잃어버린 적이 있어요. 현장에서 하차하면서 그 탄력바까지 같이 내려놔가지고 그 탄력바도 몇만 원 되는데 그것도 바로 다시 샀던 실수가 있었고요. 근데 한 번은 이제 이삿짐 하신다고 부르셨는데 이제 추가를 부르신 거죠. 그래서 갔는데 소파를 실으셨는데 소파 이제 밑에는 천으로 되어 있잖아요. 소파의 그 밑바닥은 천으로 되어 있어요. 얇은 천으로 이렇게 그냥 커버만 돼, 돼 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이제 실으시고 시-, 같이 자리, 저랑 실으시고 이제 밧줄을 당기는데 이제, 어, 그 가죽 부분인 줄 알았더니 가죽 부분인 줄 알고 이게 당기면서 밧줄을 당기려고 그랬는데 그게 천 부분이었던 거예요. 소파 밑에 천 부분. 그 부분을 밀면서 이제 밧줄을 당기니까 그 소파 밑에 천이 부드득 하면서 찢어진 거예요.
근데 이제 그, <laughs> 그 이제 부르신 분이 자기가 잘 얘기하겠다고 괜찮다고 하면서 그냥 넘어갔거든요. 그래서 다행히 좋으신 분 만나가지고 그냥 가라고 해서 왔는데 어, 좀 죄송하더라고요. 어, 그렇게 실수했던 적도 있었고.